직장 잃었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사업 안 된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진짜 힘들었어요. 취업 안 되시는 분들, 자기가 노력만 한다면 취업도 괜찮아요. 직장인이라면 거기서 승승장구도 할 수 있어요. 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나 옮기고 싶어요 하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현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음력 일월, 이월, 삼월 완전 상반기죠.
음, 네.
어, 이때 좀 기대를 해볼 만한 좀 대박 나이가 있을까요?
대박 나이. 자, 어제가 동지가 지났어요. 우리는 동지가 지나면 다 내년수로 보거든요. 근데 경자년에 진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장사도 안 되고 사업도 안 되고 비대면에 음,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 신축년 소띠 해운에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 띠, 그냥 대박은 아니에요. <laughs> 대박은 난다는 말은 솔직히 요즘 조금 힘들어요. 그냥 그나마 그래도 괜찮은 띠, 나이를 뽑자면 남자분과 여자분 이렇게 나누어서 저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서른여섯 살 범띠생들, 경자년에 이분들 남자분들이에요. 직장 잃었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사업 안 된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로 인해서 가정에 불화가 생겨서 뭐 산이 몬산이 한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어요. 근데 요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귀인 아닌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리고 직장을 만약에 다니신다면 승진운도 들어와요. 직장을 옮기고 싶다고 하시면 이동수도 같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저는 그래서 서른여섯 살 범띠 분들은 내년에 조금 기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 살 말띠생들은 시험을 쳤을 거 아니에요. 떨어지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재수를 하려고 마음먹은 분도 있었을 거고 편입을 하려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공무원 시험에 들어가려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내년 같은 경우는 자기의 노력만 열심히 하신다면 요거를 다 거머쥘 수가 있어요.
오,
저는 그래서 스무 살 말띠 분들도 내년 같은 경우는 괜찮다고 봐요.
말띠분들도 남자인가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분들 오십이 세 개띠 분들. 경자년에도 괜찮았어요. 이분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조금 위험한 수위였고 상반기 때는 정말 괜찮았단 말이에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사업 수단이 좋을 거예요. 그로 인해서 금전이 막 들어오실 거예요. 물론 자기 노력이 반이라고 봐요. 나 건물 사서 매매를 좀 하고 싶은데 어떨까요 하시면 하세요. 내년에 오십이 세 개띠 남자분들도 괜찮은 해운이에요.
자, 그러면 여자는 어떨까요 하면 스물네 살 범띠들 진짜 힘들었어요. 취업 안 되시는 분들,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자꾸 떨어지신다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년 같은 경우는 스물네 살 범띠들도 자기가 노력만 한다면 취업도 괜찮아요. 공부만 열심히 하신다면 공무원 시험도 괜찮다고 저는 보거든요. 직장인이라면 거기서 승승장구도 할 수 있어요. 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나 옮기고 싶어요 하면 삼월 달에 조금 옮겼으면 좋겠어요. 음, 요분들은. 자, 그리고 서른두 살 말띠 여자분들 사업 아닌 사업을 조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커피숍을 한다든지 빵가게를 한다든지 사업운이 굉장히 좋아요.
인터넷 쇼핑몰도 괜찮겠네요.
괜찮죠. 요즘은 인터넷이 대세니까 그런 것도 괜찮아요. 사업적으로 조금 밀고 나가면 나는 서른두 살 말띠 여자분들은 내년 수에 대박이 나실 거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여덟 살 범띠, 이분들도 사업 안 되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가정에 불화가 자꾸 있어서 사니 몬사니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내년 한 해를 바라본다면 가정의 잡소리는 덜 나실 거예요. 그리고 직장도 이동수도 있고요. 직장에 만약에 다니시는 분들도 이분들은 승진운도 들어와요. 그리고 뭐 이사나 매매 쪽으로 눈을 돌리셔도 괜찮아요. 저는 기회가 들어왔을 때 판단을 잘 하셔서 꼭 좋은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가지고 뭐 주는 거 아니잖아요. 내 노력이 반이에요. 어차피 신축년 소띠 해운에는 손은 열심히 움직여야 돼요. 근데 제가 호명했던 분들은요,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기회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